수도권이라는 이유로 지방 우선 정책에서 배제. 강화군은 교통이 불편하고 시설이 열약하며 인구 감소 지역으로 낙후된 도서지역이다. 수도권 지역이라는 이유로 지방 우선 정책에 배제되어 비수도권 지역과 정부 혜택에 차별화를 둔다면 현실과 동떨어진 정책을 펼치고 있다는 개인적 소견이다. 박용철 강화군수는 경인지방 인구 감소 지역인 옹진군, 가평군, 연천군 세 개 지자체장과 함께 이십칠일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정부가 균형성장을 위해 추진하는 지방 우선 정책 분야에 경인지방 인구 감소 지역을 포함해달라고 촉구했다. 정부는 민생회복지원금, 지역사랑상품권 활성화 정책에는 인구 감소 지역의 혜택을 제공했으나 최근 발표한 지방 살리기 상생소비 활성화 방안 등 일부 정책에서 비수도권을 대상으로 지방 우선 정책을 수립하였다. 기자회견에 참석한 해당 지역 국회의원 및 지자체장들은 강화, 옹진, 가평, 연천 등 네 개 군은 수도권 정비계획법상 수도권이라는 이유만으로 그동안 각종 정부 지원 정책에서 배제되었고 현 정부에서 추진하는 지방 우선 정책에서도 배제되고 있다면서 인구 감소 지역이자 접경지역으로 겪는 열악한 현실과 재정 상황을 감안하지 않은 정책 추진은 국가균형 발전 및 지방소멸 극복이라는 국가정책의 근본 취지에도 위배된다고 호소하였다. 이 자리에서 박용철 군수는 강화군은 인구 감소 위기 극복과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강화경제자유구역 지정과 국립강화고려박물관 건립을 제일의 과제로 추진하고 있다며 최근 대남소음 공격 및 근거 없는 방사능 괴담으로 인한 지역경제 위축 및 청정지역 이미지 훼손 등 열악한 지역 상황을 감안하여 강화군이 추진하는 국가사업에 대한 정책적 배려가 절실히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한편 경인지방 네 개 인구감소 지역은 지방소멸 대응기금 연계사업 발굴 및 실질적인 인구 유입 방안 강구 등 다양한 인구정책을 공동 추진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뉴스 탐사입니다.